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맑은 하루의 박희원입니다. 음, 여러분 제가 정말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승무원을 그만둔 이유 콘텐츠 찍은 이후로 기자분이 연락이 오셔서 인터뷰를 하자고 하셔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네이버 포털에 메인 페이지에 올라서 <laughs> 되게 생각지 못하게 많은 분들이 이제 저의 이야기를 어, 관심 있게 봐주셨어요. 한 십오만 명 정도 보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음, 지금 이 채널을 새롭게 구독하게 되신 분들 중에 아마 그 경로로 보시고 오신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이번 콘텐츠는 어, 제가 초등교사를 그만두게 된 이유, 어, 퇴사 시리즈 이를 오늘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초등교사가 굉장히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직업이에요. 제가 봤을 때. 승무원은 사실 장점, 단점 좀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뽑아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초등교사는 솔직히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제가 교대를 처음에 선택했던 이유도 그런 장점들 때문에 교대를 선택해서 진학을 했던 거고, 어, 교대를 다니면서 선생님이 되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컸었죠. 저희 친언니도 초등교사고요. 교대 동기들도 지금 대부분 초등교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초등교사가 주변에 굉장히 많은데 스무 살 때부터 초등교사 하나만 바라보고 지금 삼십 대 초반의 현재에도 계속 초등교사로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하나의 직업을 위해서 이제 십 년 넘게 노력을 한 사람들인데 저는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그 흔들림 없이 하나의 목표를, 하나의 직업을 위해서 달려오는 그런 어떤 신념 있는 안정적인 그런 마인드가 어, 굉장히 초등교사로서 그 사람들은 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안, 조금 안 맞았냐면 아이들을 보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너무 즐거웠어요. 학생들이나 학부모로 인한 스트레스는 크지 않았는데 그 매일매일 똑같은 삶이 이어지는 그 느낌, 약간 삶이 단조로운 그 느낌이 저로 하여금 조금 이 교사라는 일을 나중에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교대를 졸업하고 교사를 좀 시작을 했을 때가 제 나이가 스물네 살? 스물세 살 이랬었는데, 어, 이 젊은 나날을 시작으로 앞으로 평생을 이제 교직 생활만 한다고 상상을 하니까 조금 저의 젊은 날이 좀 아쉬움이 남았던 거죠. 조금 더 다른 일도 한번 해보고 싶고, 다양한 경험도 쌓아보고 싶은데 교직 생활만 앞으로 평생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쉬웠어요. 내 적성이 이게 다 딱 맞는 것 같진 않은데, 내 성향과 딱 맞는 것 같지 않은데 이렇게 그냥 교사가 돼도 되는 걸까? 이런 고민이 좀 당시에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요즘 저한테 그 네이버 포털의 기사를 보고서 교대생분들 혹은 현직 교사분들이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분들 말씀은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교사를 좀 그만둬야지 라고 생각했던 그런 고민들을 현재 하고 계신 분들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이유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정말로 적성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적성과 성향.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반 대학교를 나와서 학과에 진학을 해서 결정을 해도 전혀 늦지가 않죠. 음, 적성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면서 차차 결정을 해도 될 문제인데, 이제 교대는 특수 목적 대학교거든요. 그래서 초등교육과 딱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입학하는 그 순간부터 초등교사가 되기 위한 발걸음을 떼는 거예요. 그게 좀 아마 교대를 나오신 분들의 좀, 좀 고민하게 되는 점이 아닐까, 그런 분들. 아, 이거는 제가 정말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laughs> 웬만하면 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그냥 유튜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진솔하게 승무원을 그만두고서 사실은 방송 준비를 하려고 그만둔 거예요. 근데 그만뒀는데 방송 그 아카데미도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좀 저희 엄마가 많이 아프셨어요, 그때. 그래서 막 수술받고 집안 분위기가 갑자기 좀 더 방송이라는 무모한 꿈을 꿀 수가 없는 상황이 잠깐 됐었거든요. 음, 엄마가 아프신데 저한테 아, 너는 지금 기상캐스터 이런 거 방송 그런 무모한 꿈 쫓지 말고 빨리 지금이라도 다시 임용고시를 봐라. 아픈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부모님이 가정이 안정되기를 바라시니까 그 제안을 제가 거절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도 갑자기 이제 아, 내가 철없이 방송한다고 막 학원 다니고 이럴 때가 아닌, 아니다 싶어서 십일월에 있는 임용고시를 급하게 <laughs> 준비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한 오십 일 정도 그때 준비를 했었어요. 경쟁률이 한 일 점 오 대 일, 일 점 사 대 일 이랬는데 제가 필기도 합격하고 되게 합격권에 <laughs> 들어가게 된 거예요. 시험을 좀 잘 봐서 아니면 경쟁률이 낮아서 어떻게 운때가 맞아서 이제 면접, 마지막 최종 면접까지 갔는데 면접에서 그냥 평범하게 <laughs> 대답만 하면은 합격할 수 있는 가시권에 있는 점수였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뭐에 씌었는지 면접에서 예를 들어서 네 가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세 가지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마지막 그 면접 문항에서. 그래서 한 문항을 한 문장이라도 말만 해도 영 점 오 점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 뭐, 뭐에 씌었는지 면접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잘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교만했던 걸 수도 있어요. 난 잘하는 걸 내가 스스로 아니까. 그래서 이제 면접을 말도 안 되게 망치고 결국 최종 삼백 점 만점에 영 점 영일팔 점 차이로 경기도 임용고시를 제가 떨어진 거예요. 그럼 영 점 영일팔 점이면 이거는 진짜, 물론 제가 오십 일 벼락치기였던 것도 원인일 테지만 이거는 하늘의 뜻이다. 이 길을 가지 말라는. 음? <laughs> 제가 그때 느낀 게 뭐냐면 자기가 이걸 하고 싶은 마음이 스스로 내발적 동기가 크지 않으면 공부의 효율이나 그런 노력의 효율이 안 오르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그게 되더라고요. 등 떠밀려 하는 공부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된 직, 인생, 그렇게 갖게 된 직업은 나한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다. 그런 결론을 얻고 정말 열심히 <laughs> 그때 집중을 해서 준비를 해서 제가 이제 미스코리아 거쳐서 기상캐스터를 합격하게 됐죠. 그때 정말 간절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또 준비 못해, 못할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제가 간절히 되고 싶었기 때문에 음, 노력을 할 수 있었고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어떤 학교를 나왔고 어떤 학과를 나왔건 이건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직업을 앞으로 갖는 데 있어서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직업이 마음속에 생긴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한테 되게 큰 행복인 것 같아요. 행운이고. 그래서 기상캐스터가 오늘의 날씨를 전하면서 어, 사람들이 그걸 통해서 유익한 정보를 얻고 또 사람들이 오늘 잘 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코멘트를 해주실 때마다 보람을 느끼는 거 어, 굉장히 개인적으로 저의 성향과 잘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유튜브도 제가 이렇게 꾸준히 종종 업로드를 하는 이유가 제가 재밌어서예요. 음, 제 얘기를 하고 이런 얘기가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고 또 경험을 함께 나눌 수 있고 이런 피드백이 가능한, 어, 유튜브라는 창구를 통해서 제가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누군가는 돈 벌려고 하냐고 물어보지만 <laughs> 뭐 저는 진짜로 재미로 하고 있어요.
제가 좋아서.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한 방송이든 아니면 티비 채널을 통한 방송이든 방송이라는 게 굉장히 잘 맞는 사람이었던 건데 정말 먼 길을 돌고 돌아서 알게 된 거죠. 그래도 지금 행복해요. <laughs> 처음부터 이걸 알았으면 좋겠지만 어, 저는 그때 당시에 저의 가능성을 몰랐었으니까 이렇게 여러 방면을 통해서 그걸 깨닫고 이 자리에 오게 된 지금 이 감사한 거죠. 오늘 긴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